오늘 옥합을 깨뜨려라는 제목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이 아주 이제 우리에게 귀하게 전해져 내려오는 그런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을 읽은 우리가 마지막에 그 구 절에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십사, 십사 장이죠. 구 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아멘. 얼마나 예수님께서 이게 귀하고 귀하셨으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반드시 이 이야기가 함께 전파될 거다 라고까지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 다 생략이 되고 전파가 안 돼도 예수님의 그 구원 사역 플러스 뭔가가 이야기가 들어간다면 이 이야기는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이야기가 되겠구나, 이렇게 우리가 좀 생각을 할 정도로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 이야기가 되는 것일까? 그것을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뭐 정황상 이제 내용은 뭐냐면, 배경은 예수님께서 한 나병 환자의 집에서 식사를 하고 계셨습니다. 식사가 가능했던 이유는 이미 그 나병 환자를 고치셨기 때문이겠죠. 고쳐주시고 그 나병 환자의 집에서 이제 식사를 하고 계시는 상황인데, 갑자기 한 여인이 오더니 그 옥합을 깨트려서 예수님께 그것을 머리에 부었습니다. 아니, 식사하고 <laughs> 계시는데 이거 솔직히 무례한 행동 아닙니까? 그냥 향유가 귀한 거를 떠나서 오늘 여기서 쟁점이 된 거는 사실 그 어? 값비싼 향유를 왜 허비하냐라는 게 여기서는 약간 지적, 지적받은 거지만, 사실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예수님 식사하고 계시는데 와가지고 갑자기 머리에 향유를 훅 냅다 부으면 그게 방, 밥 먹는데 방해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방해를 받았어야 할 본인이신 예수님께서 이거 나에게 좋은 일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방해가 아니라 식사의 흐름은 끊겼지만 식사하는 것보다 더 값진 일이라고 예수님께서 지금 여겨주셨다라는 것이죠. 왜 그런 값진 일이었느냐? 예수님께서 그냥 쉽게 말씀, 말씀하십니다. 이게 내게 좋은 일이다. 육 절에 그렇게 말씀하시죠. 왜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냐까? 왜 그 여인에게 너네들 왜 뭐라고 하냐? 이거 지금 나에게 너무 좋은 일이다. 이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이 나드 한 옥합이 얼마나 값진 거냐면, 죄송합니다.
갑자기 선풍기가 추워가지고 <laughs> 아니 우리는 더워 죽겠는데 목사님은 춥나요? 아, 이게 한 부분만 집중으로 선풍기가 공격을 하니까 그 부분만 추위가 느껴지는데, 제가 추위를 어딘가에서 느끼기만 하면 바로 코가 근질거리는 비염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땀을 흘리고 있지만 재채기는 나오는 이상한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근데 제가 말을 계속 해야 되니까 설교를 껐습니다. 어, 얼마나 귀하냐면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하죠. 노동자 일, 한 명이 일 년 동안 일해야 벌 수 있는 돈입니다. 근데 노동자라고 하면 뭐 얼마 못 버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우리가 그 일용직 노동자라고 할지라도 만약에 매일 일만 있다라면 하루 평균 십만 원 이상은 법니다. 요즘은. 그렇죠? 뭐 한 십오만 원 정도 받는 일들도 꽤 많고요. 그럼 그렇게 따져보면 오 일만 일한다고 치면 한 달이면 이십 일, 그렇죠? 그럼 이십 일이면 평균 이백만 원. 근데 그게 한 달을 제대로 받으면 사실 더 많이 법니다. 이백오십, 삼백 이상 벌 텐데, 그럼 일 년을 따지면 상당히 많은 돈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값진 것을 왜 여기서 낭비하냐, 그걸 가지고 사실 뭐 더 어려운 이웃을 도와도 되지 않았겠느냐라고 책망을 합니다. 그런데 그 이전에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무엇이 있느냐면, 저도 이때 얼른 네, 무엇이 있냐면 순전한 나드라는 것에 좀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순전하다, 그것은 순도 백 퍼센트라는 것을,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향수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뭐 향수 쓰시죠? 향수 쓰시면 거기에 오드뚜 뭐 막 써져 있잖아요. 퍼퓸인지 뭐 뭔지 그게 뭐 농도를 말하는 거잖아요. 근데 향수가 농도가 진할수록 향이 오래 갑니다. 근데 여기서는 거의 다른 게 섞이지 않은, 거의 그 아주 농도가 진한 그런 것을 가지고 지금 머리에 붓는 그 순간 이 향이 그 방에 음식 냄새를 덮을 정도로 가득 찼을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은 것을 상상으로만 우리는 지금 하고 있지만, 우리의 그 순전함은 과연 주님을 향한 우리의 순전한 마음은 과연 우리는 백 퍼센트짜리가 되는가, 이것을 한번 기-, 여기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나의 순전함, 예수님을 향한 나의 마음은 정말 이렇게까지 고밀도로 내가 가지고 있는가, 그렇게 고밀도로 주님께 올려드리고 있는가, 그것이 향기가 되어서 주변에 쫙 퍼지고 있는가, 그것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주님을 향한 그 마음, 이것을 이 여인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나의 장래를 준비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사실 죽음에 대해서 여러 번 예고를 하셨지만 아무도 그것을 진지하게 듣지도 않았고 뭐 또 영문모를 말씀을 하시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 여인은 어렴풋이 어쩌면 본능적으로 그것을 좀 생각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 향유라는 것이 원래 그 죽은 자를 장례를 치룰 때 사용하는 것으로 보아 이 여인은 자신의 있는 가장 귀한 것을 가져온 것인지 아니면 자신의 전 재산을 털어서 그것을 샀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겠지만 향유를 선택했다라는 것에 있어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아주 상징적인 의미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 이 여인이 하나님께 쓰임 받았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에 항상 이 여인의 향유의 이야기가 등장을 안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직 살아계시던 당시 아무도 그 죽음에 대해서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못하던 그때에 그 장례를 준비한 이가 분명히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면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우리는 이제 모든 스토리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나 그것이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이 중에 한 사람이 되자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것처럼 우리는 항상 앞날을 미리 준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것이 온 천하에 기억될 일이 되었다. 이것이 오늘 정말 귀하고 값진 일입니다. 여기 우리 속회 공과에 보면 전주에서 한 거리에 성녀라고 불러, 불리었던 그 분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짧은 이야기지만 방애자 인자 되시는 방애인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이제 좋은 교육을 받고 교사가 되었는데 뭔가 영혼의 갈급함이 있었다라고 하죠. 그러던 중에 스물한 살이 될 때 하나님의 어떤 그 부르심을 받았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학교 생활, 그러니까 그 교편을 잡은 그 외의 대부분의 시간을 다 가난한 자들, 병든 자들, 정말 사회적인 약자들을 찾아가서 그들과 함께 보내며 그들을 돌보는 그런 시간들에 자기의, 그러니까 그런 순간들에 자신의 시간을 다 쏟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정신적으로 되게 연약한 이들의 의식주도 책임지고 또 목욕까지 시켜주는, 우리 요양보호사 일이 있죠. 그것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여러 뭐, 노인분들 이렇게 씻겨드리는 일도 가끔 해야 되고 여러 가지로 있는데, 그게 결국 우리는 그 일을 보람되기 때문에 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결과적으로는 그거를 함으로 인해서 수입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자격증을 따고 그 일을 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수입의 목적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의 마음으로 이곳을 찾아가서, 어려운 이들을 찾아가서, 더군다나 나병 환자들을 찾아가서 썩어가고 있는 그 부-, 환부들을 다 직접 닦아주고 그 고된 일을 그 아직 결혼도 하지 않은 이십 대 초반의 여인이 거기에 가서 그 일을 했다라는 겁니다. 보기만 해도 무섭고 좀 힘들었을 텐데 어떻게 그 일을 할 수 있었을까? 이유는 딱 하나죠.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마음이 갔고 그것을 그냥 실천에 옮겼을 뿐입니다. 이십일 세 때 음성을 들었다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삶이 달라졌다고 했는데 불과 삼 년 정도밖에 그 사역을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와 비슷한 시간이죠. 그렇지만 그 여인의 그 고귀한 헌신은 이제 많은 이들에게 기억되고 오늘날 또 우리에게 기억된다라는 것은 이것이 값진 삶을 살아갔다라는 귀한 이제 증거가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한국 초기에 이 옥합을 깨뜨린 여인과 같은 삶을 산 이들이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기회가 주어질 때 우리가 그것을 마다하지 않고 내가 그 여인과 같이 주님께 나의 모든 것을 쏟아 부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속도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옥합을 깨뜨린 여인과 같은 삶을 살고자 다짐하는 우리 모든 온누리의 교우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고자 헌신하고자 할 때 주님께서 힘주시고 지혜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